짜는 무를 넣겠습니다.
너무너무 수분이 많고 맛있습니다. 지금 저장무가 너무 맛있어요.
네, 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템플라이프 운주우성입니다. 지금 매장이나 마트 같은 곳에 가면 이런 제주도에서 나오는 월동무가 한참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여름에 김치를 담거나 여름 동치미를 담거나 깍두기 이런 것을 담으실 때는 오월에 나오는 햇무보다 이렇게 월동무를 사셨다가 보관해 두시고 사용하시면 아주 맛있는 무김치를 담을 수 있습니다. 삼월이 지나면 맛있는 월동무는 잘 출하가 되지 않아요. 어, 이 킬로그램짜리 열 개 들었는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를 샀습니다. 이거 가지고 무장아찌하고 월동무를 어떻게 보관해서 여름까지 먹을 것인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봉지를 열었더니 이렇게 깨진 게 보입니다. 그래서 깨진 것을 먼저 사용하고 이렇게 깨지지 않고 좋은 것은 보관을 했다가 사용할 겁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무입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무 세 개 가지고 장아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대로 담겠습니다. 절반 자르시고요. 또 절반을 자르겠습니다. 크기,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시면 되는데 우선은 이렇게 해서 바로 길이대로 자르겠습니다. 너무 두꺼워도 잘 안 절여지고요. 너무 얇아도 또 별로입니다. 김치통입니다. 김치통에 썰어둔 장아찌를 차곡차곡 이렇게 담겠습니다. 이렇게 눕혀서 담아야 됩니다. 이렇게 담겠습니다. 이렇게 담고 지난번 오이지 담은 방식과 똑같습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세 개니까요. 이 물엿을 넣을 겁니다. 물엿, 어, 이 점 사오 킬로그램입니다. 육 킬로그램에 이 점 사오 킬로그램입니다. 어, 제가 손쉽게 하기 위해서 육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짜리 무를 세 개 담는다고 생각해서 육 킬로그램를 했어요. 오 킬로그램를 담으셔도 이 물엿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엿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켜켜로. 좀 적게 넣으셔도 됩니다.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
또 겹쳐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오이지 담으실 때 보셨겠지만 물엿을 넣어도 그렇게 달지 않습니다. 오이지와 다른 점은 소금을 넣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다시 이렇게 겹쳐로 넣고 물엿을 넣겠습니다.
이 킬로그램 넣고 이렇게 물엿을 넣겠습니다.
지금 이 킬로그램짜리 세 개인데 양이 이렇게 많습니다. 양이 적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짜리 두 개 하실 때는, 어, 이 점 사오 킬로그램 이 물엿통 한 통을 다 쓰지 마시고 좀 남겨주세요. 이게 너무 두꺼우면 또 절이는 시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정도 두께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엿을 넣겠습니다. 자, 소금은 넣지 않습니다.
어, 절여서 자른 무를 넣겠습니다. 너무너무 수분이 많고 맛있습니다. 지금 저장무가 너무 맛있어요. 이거 가지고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넣겠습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여섯 개이기 때문에 이 점 사오 킬로그램를 다 쓰겠습니다.
이렇게 다 넣습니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 물엿은 무에 들어있는 수분을 빼는 역할을 할 겁니다. 소금도 넣지 않고 물엿만 넣어서 삼 일을 둘 겁니다. 어, 설탕을 하는 것보다 끝맛이 깔끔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물엿을 사용하는데요. 이 무하고 물엿을 넣어서 여름에 동치미도 이렇게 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삼 일을 절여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덮어서 보관을 하겠습니다. 저장무를 열어보면 이렇게 싹이 많이 난 게 있어요. 어, 전문가들이 저장할 때도 이렇게 싹이 납니다. 근데 지금 다시 저장하는 것도 이제 눈을 잘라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르시고 여름엔 수분이 많이 나옵니다. 신문지 두 장 정도를 무에 넣어서 감아주세요. 이거는, 어, 무에서 나오는 수분으로 인해서 무가 썩는 것을 방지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감았습니다. 이렇게 감은 무를 비닐에 넣어주세요. 한 개씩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넣어서 어, 묶으셔도 되는데 저는 묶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감아서 그냥 둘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시면 여름에 늦게까지 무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장무가 사월달 초순만 되면 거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여름에도 동치미를 담거나 여름 깍두기를 담으실 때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햇무가 나왔을 때는 또 햇무를 가지고 김치 담는 방법을 다르게 알려드리겠지만 지금 보관이 가능하시다면 이렇게 몇 개 사셔서 보관을 하시면 좋습니다. 무 물려 넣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무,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요거를 하루 만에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주세요. 이게 벌써 이렇게 노골노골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태에 따라서 삼 일을 두셔도 되고 이틀만 두셔도 됩니다. 위에 거는 아직 딱딱하거든요. 근데 밑에 거는 이렇게 물렁물렁해졌어요. 내일 하루만 더 두고 보겠습니다. 삼 일이 됐습니다. 이렇게 다 절여졌어요. 무가 휘어질 정도로 절여졌습니다. 이 휘어진 무를 물에 씻거나 하지 마시고 이 물엿 내려놓은 곳에다가 한번 이렇게 헹궈서 담을 통에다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칠 리터 통이에요. 진간장을 여기다 부을 겁니다. 진간장 일 점 오 리터짜리입니다. 하겠습니다. 진간장 일 점 오 리터가 들어갔습니다. 눌러보니 조금 뜨지요? 이 정도면 됩니다. 여기에 매실액기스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청양고추 네 개를 썰어서 넣을 겁니다. 굵직굵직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청양고추 넣었습니다. 홍고추 두 개입니다. 이것도 썰어서 넣겠습니다. 홍고추 말린 게 들어가면 맛이 깊어집니다. 생강 한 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이 생강을 넣어주세요. 월계수입니다. 월계수 잎 한 세 장 내지 네 장을 옆에다가 찔러주세요. 그리고 이건 다시마입니다. 저는 이게 물론 끓이지 않기 때문에 다시마를 넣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하시겠지만 이건 넣는 것과 안 넣는 것 맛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세 개, 무가 세 개입니다. 이 킬로그램짜리 무 세 개에 조그만한 거 이렇게 다시마 한 세네 장만 들어가도 맛이 완전히 바뀝니다. 양쪽으로 두 개씩 해서 넣겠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한번 이렇게 위아래를 흔들어 주세요. 지금 양념이 좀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요거는 담금주입니다. 담금주 백오십 밀리리터인데요. 이걸 살짝 부어주시면 음, 볼가지나 이런 게 끼지 않고 발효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만일에 소주를 사용하실 경우는 두 배를 넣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 김발입니다. 김발을 이렇게 위에다 얹어주세요. 얹어주시고 물통 이런 거 두 개 정도 하셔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뚜껑을 덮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놓고 이렇게 두시면 일주일 정도 두시면 드실 수 있어요. 맛있게 무쳐서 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